둘째.
내겐 오직 사랑뿐. 그는 오직 사랑뿐. 나 시카고 잘 따라할 수 있어. 이해할 만해. 이해할 만해. <laughs> 나 네 옆에 남자.
모두 다 알게 될 일은 그래 바로
너가 해야지.
이 허리가 공주일 거야. 저도 여러분들을 사랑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사랑하는 저를 여러분들도 사랑하죠. 저 우리 모두 사랑해요. 이게 다 어릴 적 겪었던 애정 결핍 때문이에요. 이게 바로 쇼비즈니스라는 거야. Happy birthday.
뭐야? 방금 그린 거야?
나보다 못난 사람 어 눈 뜨고 난 못 봐. 만약 못난 이가 있으면 예쁘게 꾸며줘야 해. 지금 이 경우도 남겨! 모두 가르쳐줄게. 오늘 생일 파티를 하게 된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일단 건배사 할 때
무슨 일이 있는지 대답을 회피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일단 그 이유는 다음에 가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 다정 씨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요.
부끄럽다고? 누워있고 싶어. 침대는 내 자리니까 모두 비우도록 해. 그 위에 누우면 되지.
난 누울 수 없어. 필요 없어 행복해. 비싼 자동차 관심 없어.
Make it right, hey girl. We got you. 뭔 말하나 했어. 그냥 귀찮아서 안 들었어. 쏘리.
자유랑 아 맞아.
우린 닮았죠.
우린 닮았죠.
모험도 해보고
여행 다녀보면서 마음껏 노래해 내 사랑과 함께. 어머나 애널리스 결혼 선물이 또 왔구나. 미안하구나 애널리스. 하지만 넌 꼭 도미니크 왕이랑 결혼을 해야 돼.
알아요. 그게 제 의무죠.
간절하게 원하는
진심으로 원하는
자유 자유
뜬금없는 어색한 농담에
사실 난 이 느낌이 아,
이상해. 이절이 알겠어. 너를 많이 많이 좋아해. 너를 다 사랑하게 됐나봐.
따라라라라라. 아, 오늘 다정에게 선물을 주게 된 소감이요? 음, 제가 이 선물을 주겠다고 생각을 했던 터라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는요 기쁜 마음으로 샀습니다. 필카를 서로 교환하게.
아방 아방 플러스 백이다.
이건 제가 원래 쓰던 필카를 수리해서 다정한테 주기로 했고 저는 생일 선물로 새로운 필카를 받았습니다.
음, 결국은 본인이 받아가는 거 아닌가요? <laughs> 본인이 이득 아닌가요?
7월 21일에 다시 수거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정이 내가 많이 보고 싶었고.
이거 무슨 냄새예요?
내가 많이 사랑 이건 랑방 못 시킨 거 사실 모르겠어요. 이거 내가 우리 다정이 준비하면서 세- 생각하면서 나를 준비해봤는데 다정이 이거 쓸 때마다 내 생각해주고 꼭 인증샷 올려줘야 돼요. 다정아 내가 많이 사랑하고 앞으로도 좋은 음악 보여주세요.
다정, 난 움직일 수 없어. 왜냐하면 아직 도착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당연하지.
졸라 늦게 샀어요.
옷 같다고?
나머지 일정 뭔가요?
이거 얘가 갑자기 힘들어졌어.
음.
티를 냈어. 옷, 옷이랑.
왜냐면 뭐 사달라고 하는데 혜진이한테 못 사달라 그래서 내가 왜? 이랬어.
아, 표정 관리를 못했네.
어, 검은색? 좋아요.
야 근데 너무 잘 나왔다. 야, 너무 잘 나왔다.
어, 얘 너무 예쁘다.
한 장 뜯어봐.
야 너무 예쁘다 근데.
야! 나 돈 벌다! 아! 너무 좋아! 아, 대박! 헐!
야 진짜 예쁘다.
왜? 야, 대박이다.
야 근데 진짜 잘 나왔다.
어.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디자인한 것.
너 크루엘라네, 크루엘라.
대박이다, 이거. 헐.
이것도 내가 쓴 거야. 나는 지, 인간들을 멸망시키기 위해 지구에 왔다.
야, 진짜 귀여워.
야, 얘 눈물 떨어졌어, 방금. 아, 개웃겨.
헐. 야, 대박이다, 이거. 와.
입어봐.
어, 아까워서 어떻게 빨아?
매일매일 볼 수 있겠다.
어.
눈물 났어. 너무 슬퍼.
이걸로 딱.
귀여워.
왜 저래? 생각한 반응이 이상이지.
이 쭈구 이 쭈구리인데
응.
사실 시큰둥할까봐 걱정했어요.
너무 귀여워.
생일 축하합니다.